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권세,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권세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뭐 좋은 권세도 있고 또 악한 권세도 있는데, 우리가 이 권세에 대한 부분은 늘 우리 가운데 좀 논쟁이 많고 우리가 바람직한 것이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좀 어렵죠. 어떻게 보면 이 권세라는 거 앞에서 우리가 때로는 권력, 정, 종교가, 교회가 아, 이 권세에 또 권력의 앞잡이가 되고 또 어떻게 보면 그거에 하녀 역할을 했던 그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역사의 아픔도 있잖아요. 아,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가 권세, 이 복종의 범위가 어디까지고 순응의 범위가 어디까지냐, 언제 저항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지만, 전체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이 각 사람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이 권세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안에서 우연이라는 건 없다고 본다면 우리가 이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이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나지 않음이 없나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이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어, 사울왕 같은 경우가 그렇죠. 다윗을, 다윗에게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고 요나단이 아닌 사울 이후에 이제 다윗 왕조를 세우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서 사울이 아무리 그것을 방해하려고 하고 애를 쓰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세우셔서 다윗의 왕조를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 권세가 하나님부터 분명히 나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때로는 그 권세를 벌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같이 기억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권세가 우리가 하나님으로 나지 않음이 없나니라고 했을 때 이 권세의 역할이 무엇이냐. 자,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인데 이 권세를 하나님께서 그럼 네가 해라 이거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하나님께서 권세를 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권세의 역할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권세라고 하는 이 부분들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그들의 역할이 있어요. 그들의 역할을 보면 질서의 유지, 질서의 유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의 전파라든지 사람이 안전하게 살 수 있고, 때로는 그것을 통해서 공공의 어떤, 아, 우리가 에스오씨 같은 이런 도로나 아니면 이런 지하철 이런 것들을 건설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권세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나지 않음이 없다. 그러니까 이 모든 권세도 하나님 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일일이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가 독재자를 하나님이 세우셨다. 이런 것은 우리가 이 부분에서 너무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권세를, 권세라고 하는 것을 주셨을 때 그 권세라고 하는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이 질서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그 질서와 그리고 공공의 안녕을 위해서 이 권세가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떤 의미에서 이, 이 질서, 이 권세를 주신 것은 복음, 이 복음의 확장이 이 권세로 인해서 안정적일 때 이것이 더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권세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지 바로 그 사람을 하나님이 정하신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이 만약에 독재자, 그러면 권세가 하나님께 온 것이기 때문에 그 독재자가 하나님께 온 게 아니죠. 그 권, 그가 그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그 권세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할 때 이것이 중요한 건데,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의 이 질서를 훼방하고 하나님이 만드시고자 하시는 권세를 그들이 독차지하게 돼서 하나님의 정하심이 벗어나는 이런 일이 될 때 이것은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항하고 반항해야 되는 것이죠. 아, 여기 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권세의 그 위치와 그 역할이죠. 역할. 권세의 역할을 거스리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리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권세라는 자리를 두신 것은 은혜예요. 은혜를 주신 거죠. 근데 그 권세자가 이 하나님의 주시는 그 은혜를 망각하고 자기의 권력으로 악을 행하고 그리고 가난한 자를 착취하고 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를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스리는 자는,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다스리는 자는 악한 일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움을 가지고 어, 거기에 우리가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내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래서 다스리는 자는 선한 일에 대해 두려움이 아니라 악한 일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죠. 다스리는 자의 역할이 뭐예요? 악한 자들, 악한 일을 하는 자. 우리가 뭐 조폭이라든지 이런 영화들이, 조폭 관련돼서 영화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힘이 약한 자들에게 뭔가 힘을 가지고 우리가 억압하고 착취하고 빼앗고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들의 수고 없이 그냥 돈을 빼앗는 이런 일을 하는 이런 자들, 이런 자들에게 대해서 그들에게 두려움이 되고, 그리고 그들에게 이것을 다스리는 것이 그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역할을 다할 때 하나님 이런 역할을 하라고 권세를 주신 것이지, 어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세우셔서 이 권세가 자기 것으로 여기고 갈취하고 빼앗고 그리고 그들에게 부역을 통해서 자기의 이득을 취하는 이런 모든 것들은 잘못된 것이죠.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벌하신 거고, <clears throat> 하나님이 내가 왕조 시대에도 어떻게 됐어요? 왕정 정치의 시대 속에서도 선지자를 따로 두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책망하고 질타하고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권세라고 하는 그 사람을 세운 게 아니라 권세의 자리를 하나님이 두셔서 질서를 잡고, 그리고 그들이 공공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행하도록 하신 것이잖아요. 그 개인의 이득이 아니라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권세와 권세 잡은 자를 구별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권세를 주셨을 때 그 권세의 역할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잘 하느냐. 감시의 역할이 우리가 우리에게 있잖아요. 교회에게 있죠. 그리고 그것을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도 또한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권세가 하나님의 뜻과 충돌하거나 하나님의 계획과 정면으로 부딪히게 될 때 우리는 그 권세를 인정하되 그 권세자들을 우리는 맞서서 부딪힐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 당시의 초대교회 때의 그 순교, 이건 결국 반항이잖아요. 이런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났을 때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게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래서 이 권세는 선한 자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악한 자에 대해서 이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악한 자로 인해서 두려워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 권세라고 하는 것에 맡겼다라는 거예요. 이 권세. 이 권세는 사람이 아니라 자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 사람의 역할은 뭐예요? 선한 자가 아니라 악한 자로 인하여 두렵게 만드는 것이죠. 이 역할을 이 권세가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이 복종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것에 따라서 양심에 따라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복종에 따라서 할 것이고 또 양심에 따라서 우리가 삶으로 인해서 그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를 이 책잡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런 것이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일꾼이 되어서 바로 이 일에 힘쓰느니라. 항상. 그러니까 그들의 자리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이들의 권세의 자리를 인정하고 조세도 바치고 그리고 관세를 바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그 그들의 권세는 또 나름대로 그들의 역할을 지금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존중해주고 그리고 바쳐야 될 게 있다면 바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 목사들의 세금을 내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굉장히 논쟁이 많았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소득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그 이 헌금한 것을, 그것을 받은 것을 우리가 노동으로, 노동의 대가로 봐야 되느냐, 이런 문제가 있지만, 우리가 바칠 수 있으면, 우리가 낼 수 있으면, 예, 이거는 뭐 우리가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 국가의 유지가 필요한 거니까 낼 수 있으면 우리가 당연히 내야 되는 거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도 한 국민으로서 일단 국민으로서 어떤 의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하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조세가 우리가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가 있다면 관세를 바쳐라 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매이거나 할 필요 없이 이것을 우리가 뭐 법에 바쳐야 된다라고 하면 내는 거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내므로 인해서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 국가에 대해서 또 당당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도 이 교회가 교회, 이 국가에 대해서 나름대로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감시의 기능도 있지만 우리가 또 협력의 기능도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권세 잡은 자가 아닌 권세에 충실하는 이 권세와 권세의 자리를 감당할 수 있도록 때로는 돕고 때로는 책망하고 때로는 그것에 대해서 준엄하게 우리가 경고하는 것, 이것은 교회의 중요한 역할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들에게 책 잡히지 않도록 우리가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권세의 자리가 그 권세의 자리로 잘 유지될 수 있도록 거기 앉은 자들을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아부하고 그들 속에 빌붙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 자리에 앉은 자들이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때로는 돕고 때로는 견책하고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팔 절에 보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 빚도 지지 말라. 어떤 빚도 짓지 말라. 여기에서 보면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지지 말라. 사랑은 우리가 율법의 완성이다. 사랑의 율법의 완성이다. 사랑하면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도 않고, 사랑하면 남의 것을 탐하지도 않고, 우리가 온전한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간음과 살인, 도둑질, 탐하는 이 모든 것들을 가만히 보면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파괴하고 이웃을 망치는 일이잖아요. 이거 악이죠. 악. 악을 행하는 것이죠. 그런데 진정한 사랑은 우리가 이러한 것을 하지 말라고 해도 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율, 율법의 요약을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으로 우리가 율법이 다 정리가 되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들이 우리 가운데 그것을 행하고 싶고, 내가 먼저 그것을 행하고 싶고, 그 말씀을 따르고 싶고, 그 말씀이 궁금하고, 이런 것이죠. 그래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 세상에서 정말 내가 이 빚지는 인생이 많잖아요. 근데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내가 빚지지 말라. 이 빚진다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기회이기도 하지만 이 빚지는 것이 너무 지나치면 욕심이 되고 결국에는 내가 탐욕이 되죠. 그래서 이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어떤 빚도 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내가 빚진 인생이 아니라 정말 사랑의 빚 외에는 우리가 어떤 것도 빚지지 않는 이런 삶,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빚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다 이미 구원받은 자들은 다 사랑의 빚진 자예요. 나보다 저 사람이 먼저, 또 저 사람이 더 먼저 구원을 받아야 될 텐데 내가 먼저 받았다는 것. 이 놀라운 복음의 비밀을 내가 먼저 알고 있다는 것. 이 은혜면서 아직 알지 못하는 자들에 대한 빚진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나도 누군가에게 그 복음의 빚진 자로서 나에게 전해주고 나를 기다려주고 했던 것이죠. 저도 어, 제가 학생회 때 어, 그 선생님이 총각 선생님이셨는데 은행 일을 하셨는데 그렇게 바쁘신 그분이 주일에 제가 결석했다고 어, 심방을 왔는데 일부러 시간을 내서 오신 거죠. 일주일에 딱 한 번 쉬는, 그때는 토요일도 직장에 나갔을 때니까 오 일째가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주일에 딱 하루 쉬는데 심방을 온 거예요. 왔는데 어떻게 했어요? 제가 문전박대예요. 지금 생각하면 얼굴이 화끈거리는 너무, 너무나 죄송한 그런 것이지만 그런 분들이 이렇게 찾아와서 저를 권면해 준 것으로 인해서 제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빚지지 않는 자가 누가 있어요? 이 사랑의 빚짐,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갚아요? 그 사람에게 갚을 수 있으면 좋지만 그게 아닌 또, 또 다른 누군가에게 나도 그 사랑을 베푸는 이것이 우리가 사랑의 빚진 자의 심정이죠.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정말 많은 빚을 저도 정말 우리 속에 감사한 것은 사랑의 빚이에요.
이 세상에 빚지고도 감사한 것은 사랑의 빚 외에는 뭐가 있겠어요? 우리가 빚진 인생, 그 부담. 근데 이 세상에서는 정말 빚지고도 감사하고 빚지고도 은혜라고 말하는 것은 사랑의 빚 외에는 뭐가 있겠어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 사랑의 빚진 자로, 하나님께 사랑의 빚진 자로, 이웃에게 사랑의 빚진 자들이죠. 우리가 그들보다 나아서 내가 먼저 구원을 받은 게 아니고 그들이 나보다 나은데 나를 먼저 불러주신 주님 앞에 내가 빚진 마음으로 그들에게 가서 더 사랑하고 내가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 이것이 빚진 자의 심령이죠. 그래서 율법의 완성은 결국 사랑이에요. 그래서 다 이루었다 하시는 십자가, 그것은 사랑의 완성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십자가에서 사랑을 확증하셨어요. 아버지가 우리에 대한 사랑이 흔들릴 수 없음을 확증하신 것이죠. 십일 절에 보면 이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나니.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이제 그 구원의 완성, 구원의 마지막이 가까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가 어제보다 오늘 더 가깝죠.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을 벗고 우리가 빛의 갑옷을 입자. 그래서 우리가 낮에와 같이 단정하게 행하고 밤처럼 방탕하고 술 취하고 음란하고 호색하고 다투고 시기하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이건 다 우리가 육신의 일이에요. 육신의 일. 이 육신의 일, 우리가 죄의 지배 아래, 사단의 지배 아래서 우리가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우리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삶. 이게 육신이잖아요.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고, 육신의 일의 도모가 뭐겠어요? 결국엔 앞에서 얘기하는 방탕과 술 취함과 험난과 호색과 다투고 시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라. 그리스도의 옷. 이게 중요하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우리가 거기에 끌려다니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우리가 이런 삶, 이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두, 어둠의 옷을 벗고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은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구인가를 드러내며 사는 거예요.
우리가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누구인가를 알지 못하고 나를 감출 수 있을 때 우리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내가 누구인가를 숨길수록 우리는 더 은밀해지게 돼요. 내가 누구인가를 드러내게 될 때 거기에 우리가 당당함이 있고 거기에 합당한 삶도 있고 우리가 스스로 우리가 감출 때 일어나는 여러 가지 미혹과 유혹을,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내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한 일 분 정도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오늘도 사랑에 빚진 자 외에 우리가 다른 것에 빚지지 않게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푸신 그 놀라운 그 사랑, 오늘도 이 사랑 안고 주님, 내가 사랑의 빚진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이 거룩한 부담, 거룩한 이 빚진 마음으로 우리가 능히 살아가게 하사 더 사랑하게 하시고 더 하나님 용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사랑을 머금고 사랑을 품고 흘려, 흘려보내지 못하는 자들이 아니라 움켜잡고 내어주지 않는 자가 아니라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랑의 유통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